네, 스몰캡리포트 시간입니다. 오늘은 뉴스토마토의 허준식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KC코트렐 소개해 주신다고 했는데요. 어떤 회사인가요?
네, KC코트렐은 이제 지난 2010년도 1월 6일 날 예전 KC코트렐이 분리해서 인적 분할된 신설 법인입니다. 탈황, 탈질과 같은 환경 개선 플랜트 전문 기업이고요. 주요 거래처는 이제 포스코라든지 현대제철, 그리고 한국전력 발전자회사 등이고요. 최근에 이제 해외 화력발전소랑 철강업체로까지 매출처 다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부문별 매출액을 보면 지난해 3분기 말 현재로 분진 처리 설비가 66.40%로 가장 높고요. 그리고 가스 처리 설비가 20.05%, 또 기타 신재생에너지가 13.53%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KC코트렐은 지난해 3분기 말 현재로 전기 집진기 부문에서 국내 시장 점유율이 70% 이상으로 국내 1위로 추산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배연 탈황 설비 시장 점유율은 30에서 35%, 탈질 설비는 25에서 30%로 시장 점유율이 추정되고 있습니다.
네, 전기집진기 시장 점유율이 1위다라고 하셨는데요.
네.
이 전기집진기의 원리나 기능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공기 속에 떠다니는 이제 분진에 이 전기장을 적용을 시켜서 전기를 띠게 한 상태에서 입자를 정전적인 힘으로 모아서 기체를 깨끗하게 하는 장치라고 보면 되겠고요. 집진기에 모여진 이제 먼지를 제거하는 방법에 따라서 건식과 습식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 장치는 이제 미국의 화학자인 이 코트렐에 의해서 지난 1906년도에 만들어져서 코트렐 집진기라고도 불리고요. 아마 이 사명도 거기서 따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KC코트렐 매출 구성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전기 집진기는 주로 이제 화력발전소라든지 제철소, 그리고 이제 금속 가공, 또 시멘트나 가스, 황산 제조 공업 등에서 이 대기오염 방지를 위해 사용되는 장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코트렐 집진기를 주로 하는 회사다 생각하면 되겠네요. 주주 구성은 어떤가요?
네, 지난해 말 현재로 최대 주주인 KC그린홀딩스 이쪽이 이제 36.27% 갖고 있는데요. 특수관계인 포함하면 38.4%를 최대 주주가 갖고 있고요. 그리고 신영자산운용이 11.95%, 또 이제 국민연금에서 한 8.25%, 그리고 이제 우리사주조합이 0.98%, 나머지 이제 기타가 40.42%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상적인 것은 신영자산운용하고 국민연금공단의 지분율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인데요. 지난해 12월 공시한 상황에 따르면 신영 쪽에서는 이 지분율이 기존의 11.29에서 11.95%로 늘어났고요. 그리고 국민연금 같은 경우도 11월 달에 공시한 상황에 따르면 기존의 보유 비중 7.21%에서 8.25로 지분을 늘렸습니다.
이러한 기관의 매수가 유입되고 있다는 것은 향후 이 업체 실적 이 전망을 좋게 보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네.
네, 기존 주주들 투자 가치가 있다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4분기 실적 전망은 어떻습니까?
네, 그 전에 3분기 실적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좀 3분기가 영업이익만 봐서는 좀 안 좋았던 상황이었는데 보시면 지난해 3분기에 IFRS 개별 기준으로 829억 3,400만 원의 매출을 올렸고요. 영업이익은 33억 8,300만 원이었습니다. 매출은 지난해 대비로 전년 대비로 96% 증가를 했는데 영업이익은 21% 감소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알아본 바로는 이 영업이익 감소가 외환 손익이라든지 파생상품 손익에 대한 계정 재분류 작업 그리고 해외 신시장 개척 관련해서 원가 상승이 일부 반영된 것으로 크게 우려할 사항은 아닌 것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실제 KC코트렐 3분기 순이익을 보면 직전 연도 대비로 34% 증가한 46억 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4분기 실적 전망도 밝은 편인데요. 신재생에너지 사업부 매출 확대 때문입니다. KC코트렐이 지난해 7월 달에 르노 삼성자동차 태양광 발전 수주 관련된 금액이 이 매출 중에 500억가량이 일시에 다 이제 작년 4분기에 반영될 예정이기 때문인데요. 이로 인해서 4분기 매출은 한 1,300억 원 이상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연간 매출은 당초에 공시했던 매출 목표치인 3,600억보다는 조금 부진한데요. 한 3,400억가량은 달성할 것 같고요. 2011년도와 비교해 봤을 때는 61% 증가한 그런 좋은 매출 실적입니다. 네, 예.
네, 3분기는 일시적인 부진이고 4분기 좋다 하셨는데요. 올해 전반적인 실적 전망도 밝은가요?
네, 올해 매출도 견조한 성장세가 예상이 됩니다. KC코트렐은 최근에 어떤 수주 트렌드라든지 영업 활성화 측면을 고려할 때 지난해 2012년도 수준의 매출이 올해도 유지되거나 조금 확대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했는데요. 이러한 전망에 맞춰서 나름대로 추산을 해봤습니다. 지난해 3분기 말 현재로 KC코트렐의 수주 잔고가 4,300억이었었는데요. 이후에 KC코트렐이 한국남부발전에서 538억 전기 집진기 수주를 했었고요. 또 광양제철 환경설비 SNNC로부터 236억 설비를 했기 때문에요. 신규 수주한 금액이 4분기에 775억이면 지난해 연말 기준으로 수주 잔고는 4,300억에 775억을 더한 5,075억 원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제 이 중에서 지난해 4분기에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1,300억 정도 매출이 나갔다고 하면 1월 현재로서 KC코트렐의 수주 잔고는 3,775억 원 수준으로 판단이 되고요. 이게 이제 지난해 공시했던 내용을 보면 기초수주 잔고가 3,600억이 있었기 때문에 지난해 매출 인식분 3,400억 정도를 제외한다고 그러면 작년에 연간으로 4,000억 정도 수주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올해도 역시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의 수주가 예상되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출 성장세에 이어질 것으로 보고요. 최근 3년간의 매출 성장률 단순 평균치를 적용해서 올해 제가 환산해 봤더니 올해 매출은 작년보다 23.5% 증가한 4,200억 정도를 달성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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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화 제도와 관련해서 KC코트렐이 또 수혜를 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전망도 있던데요.
네네, 예.
어떻습니까?
네, 지난해 도입됐던 이 RPS죠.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화 제도 관련해서는 실제로 KC코트렐 수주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태양광 쪽에서 2011년도에 120억 정도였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지난해 7월 달에 이제 르노 삼성차에서 595억 포함해서 지난 연간으로는 700억 정도를 태양광 쪽에서 수주를 했습니다. 이 RPS로 향후에 이제 500메가와트급 이상의 발전 사업자와 국내 14개 발전사는 의무적으로 전체 발전량 중에서 2020년까지 순차적으로 공급 의무 비율을 높여가야 되는 상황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실제로 신재생에너지 관련해서 KC코트렐도 발주량이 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말씀드리면 발전 자회사 같은 경우들은 RPS 대비를 위해서 태양광이라든지 연료전지 등 다양한 형태로 신재생 발전 설비 늘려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업계에 따르면 이제 한전 같은 경우는 RPS 시행으로 발전 자회사들이 매년 4조 원 이상의 발전 설비 건설 비용을 추가로 부담해야 되는 것 추산을 하고 있고요. 정부 쪽 지식경제부 얘기 들어보면 RPS 때문에 2022년까지 54조 원 규모의 신재생 에너지 시장이 창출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이러한 상황들을 반영한다 그러면 KC코트렐은 또 하나의 어떤 수주 모멘텀을 제공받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특히나 이제 기존 시설물에 태양광 발전을 설치를 하면 공급 인증 관련해서 1.5배 가중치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태양광 발전 수요는 좀 더 증가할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네.
또 일본의 원자력 발전 사고 등으로 인해서 향후에 석탄 화력 발전 비중이 다시 높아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도 있던데요.
네네.
그렇게 된다면 이 환경설비 업체인 KC코트렐의 주가도 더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이야기도 또 나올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후쿠시마 원전 사태 이후로 석탄 화력 발전 비중 높아질 것이라는 전망도 우호적이고요. 최근에 이제 이런 리포트들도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수주 관련한 모멘텀도 있는 것 같고요. 이 석탄 화력 발전 같은 경우는 이제 기저연료로 지난 2011년도 전체 발전량 44%를 차지했었는데요. 업계에 따르면 한전 같은 경우에 오는 2014년도면 1740메가와트, 그리고 이제 2015년도에는 2350메가와트, 그리고 오는 2016년도에는 5000메가와트로 향후에도 석탄 발전에 관련해서 설비 증설을 계속할 방침이기 때문에 이 환경 설비업체인 KC코트렐한테는 수혜가 되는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KC코트렐 주가가 요 며칠 오르면서 10,000원권을 회복했는데요. 투자 전략 어떻게 세울까요?
네, 지금 KC코트렐은 앞서 영업이익 관련해서 좀 감소세 말씀드렸다시피 해외 시장 진출하면서 플랜트 EPC, 그러니까 설계, 구매, 시공 일괄로 하면서 경쟁 격화라든지 단가 인하가 나오면서 수주 단가가 예전만 못해서 이제 영업 마진이 떨어지고 있는 것은 맞는데요. 기존의 매출 증가세, 외형 증가에 따른 어떤 성장성은 지속될 것 같고요. 또 영업이익도 절대 금액 면으로는 증가세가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무난한 흐름 예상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지난해 11월 달에 나왔던 무상증자 이슈 관련 이런 어떤 그 주주 가치를 증시하는 경영 어떤 철학들도 긍정적인 모멘텀을 제공할 것 같고요. 현재 구간대에서는 조금 더 긍정적으로 접근하셔도 될 것 같고요. 회사 내용이 상당히 좀 좋아 보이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요. 긴 관점에서도 긍정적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KC코트렐 살펴봤습니다. 스몰캡 리포트는 뉴스토마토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시장 보겠습니다. 코스피가 약보합권으로 전환이 됐는데요. 현재는 3.23포인트 하락하면서 1993선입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 개인이 매수세로 돌아섰지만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한 기관의 매도세도 조금 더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선물 시장에서는 외국인의 매도 규모가 2,400계약을 넘어가고 있는 모습이네요. 코스닥 지수는 상승 흐름 유지되고 있는데요. 517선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